아는 사람들은 제가 뭐 지금 말하고 있어가지고 뭐 당장 뒤로 가지 않는 이상은 알 수밖에 없겠지만 어제 오랜만에 외장하드 정리를 했거든요. 다름이 아니라 지금 이거 만드는 영상들 있잖아요. 맨날 하루에 하나씩 쌓인다고요, 하드에. 근데 그거를 3개월 동안 그냥 방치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영상 하나당 대충 뭐 기본이 2기가가 넘어가는데 이게 100개가 넘게 쌓이다 보니 하드 용량이 없어가지고 아주 난리가 났었던 거죠. 물론 뭐 그렇게까지 난리가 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충 한두 달 전부터 아이고 언제 한번 싹 정리해서 외장하드에 옮겨놔야 되는데 옮겨놔야 되는데 하다가 결국 어제 영상 만드는 도중에 용량이 없다는 경고 메시지가 뜨는 걸 보고서 이거를 좀 정리를 하게 됐던 거예요. 근데 참 웃겨요. 지금 뭐 이거 성가신 영상들은 오늘까지 해서 942일 동안 매일 하나씩 영상 만들고 자빠졌으면서 근데 만든 동영상 파일 이름은 제가 설정을 안 해놓거든요. 그냥 숫자만 적어놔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942번째 영상이니까 942 이렇게만 저장을 한단 말이에요. 파일 저장을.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애초에 제목까지 달아서 저장을 하면 진짜 얼마나 좋을 거예요. 왜냐면 외장 하드에 옮기기 전에 다시 제목을 단 다음에 옮기거든요. 근데 그렇게 제목을 달아야 할 영상이 100여 개가 넘어가. 그러다 보니 그거 찾아서 제목 바꾸고 이러는 시간도 은근 장난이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까지 이 짓거리를 얼마나 했을 것 같아요? 이번엔만 뭐 처음으로? 설마 그랬을까요? 아, 그러면은 뭐 진작에 저 성공하고도 남았죠. 당연히 처음부터 맨날 이따위로 일 처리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영상이 쌓여가지고 용량 부족해서 외장하드에 옮길 때마다 맨날 궁시렁거리면서 아, 빌어먹을, 다음부터는 미리 제목 꼭 달아놓는다 이러고 절대 안 했고, 진짜 뭐 이런 비용신이 세상에 과연 존재할까 싶기도 할 정도로 아주 그냥 비효율의 극치를 달렸는데, 근데 고칠 생각을 안 해. 진짜 어처구니가 없지 않습니까? 그까이 거 유튜브에 제목 다룰 때 그때 제목 복사해서 파일에다가 붙여넣기 하면 끝나는 건데, 근데 그거를 942일 동안 942개의 영상을 만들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한 적은 없는 건 아니고 뭐 그래도 두세 개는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한두 개 하다가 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아니 그냥 저런 꼬라지가 제 원래 속성인데, 근데 그거보다 더 성가신 이거 지금 영상 맨날 만드는 거는 진짜 지금까지 어떻게 계속 했던 건지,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하기도 하고 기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그런 표현도 썼던 거잖아요. 뭔가 저주에 걸린 것 같다고. 이거 영상을 맨날 하루에 하나씩 만들어내야 되는 뭔가 좀 그런 저주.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제는 제발 이 프로젝트 빨리 끝내버리고 좀 자유로워지고 싶은 생각을 가장 많이 하죠. 지긋지긋해 죽겠어요 진짜. 근데 이번에 외장하드에 파일을 옮기기 전에 그 영상 파일 이름을 하나하나 찾고 바꾸면서 뭔가 재밌는 감정도 들었던 거예요. 다름이 아니라, 아 맞다, 그때 이런 일도 있었지. 아, 이때는 이런 이슈도 있었었지. 아 맞다, 저 때는 저런 얘기도 했었구나. 아, 그때는 기분이 저래서 또 저런 소리를 했었네. 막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썸네일이랑 제목만 봐도 그날의 기억들, 기분들, 뭐 바람 냄새, 빗소리, 기타 등등등 모든 것들이 아주 생생하게 다 생각이 나면서 이게 뭔가 시간여행을 하는 그런 기분이 들었다 이거죠. 물론 이거는 외장하드의 영상을 옮길 때마다 뭐 조금씩은 매번 들었던 감정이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거 프로젝트가 거의 끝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아마 다음에 외장하드로 영상 파일 옮길 때는 뭐 그럼 1000번째 영상까지 다 만들고서 옮기겠죠. 그래봤자 대충 뭐 60개, 58개 되겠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이게 뭔가 아, 마지막인가? 그러면서 기분이 이상해졌던 거예요. 솔직히 아직도 결정을 못했거든요. 천일 프로젝트가 다 끝나면 이거 유튜브를 어떻게 할지. 근데 이게 뭔가 가장 느낌이 있으려면 1000번째 영상까지만 하고 끝내버리는 게 맞거든요. 하지만 뭔가 아쉬운 거지. 왜냐면은 그래도 구독자 이렇게 모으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었는데 이걸 그냥 버려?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는 뭔가 되게 아쉬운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뭔가 그럼 더 열심히 해봐? 막 이런 생각 아닌 욕심도 들고. 하지만 또 그렇게 계산적인 생각을 해보면 그럼 차라리 새로 다시 시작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워낙 뭐 이런 거 저런 거 막 대충 올리다 보니까 유튜브 알고리즘 개박살났거든요. 그래서 아마 유튜브 알고리즘도 아니 도대체 저 유령이란 채널은 정체성이 뭐야? 이러면서 이 새끼 영상을 도대체 누구한테 추천을 해줘야 되나? 이런 고민이 많을 거예요. 게다가 또 제 구독자 대부분이 뭔가 유령 구독자들이잖아요.
아주 그냥 이름값을 제대로 하고 있어. 저도 그렇고 제 채널 구독자들도 그렇고 다 유령이야, 유령. 아무튼 그래가지고 뭔가 제대로 열심히 한탕 헤쳐먹고 싶으면 그럼 솔직히 다시 시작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계속 막 이랬다 저랬다 고민이었긴 했는데, 근데 어제 외장하드를 쭉 다시 보면서 942일 동안의 제 모습들을 좀 훑어보니까, 아, 그럼 1000일이 끝나면 그 이후에 나의 이런 모습들은 볼 수가 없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뭔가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거의 확정일 것 같아요. 그냥 이 채널에서 계속 노는 걸로. 어떻게 보면 제 놀이터인 거죠, 이 유령이란 채널은. 아니면 뭐 일기장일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뭔가 제 모습들을 계속 간직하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나 좀 말이었던 거지만, 아, 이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브이로그 같은 거 정도는 좀 만들어서 올리는 걸 여러모로 다들 좀 추천하고 싶은 거죠, 모두한테. 뭐 그렇다고 컨텐츠를 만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브이로그를 만들라는 거죠. 브이로그 뭐 별거 없어요. 브이로그 풀어서 말하면 비디오 로그. 그래서 그냥 영상으로 찍는 모든 기록들이 다 브이로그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컨대 제가 내년에 시작하면 하나 해보려고 했던 게 뭐냐면, 그 가끔 기분이 족같을 때 있잖아요. 막 그때마다 영상을 대충 짧게라도 찍어서 막 핸드폰 어디 있어. 막 이렇게 아, 족같네 막 이렇게 찍는 거예요, 대충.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막 그거를 모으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걸 기록하는 걸 계속 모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족같네 시리즈 그런 걸 수도 있는 건가. 그래서 대충 뭐 1년 동안 모은 다음 그렇게 말한 걸 다 합쳐보는 거예요. 아, 뭔가 전 갑자기 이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내년에 해볼 프로젝트 중에 하나로 좀 할까 말까 했었는데, 근데 만약에 이걸 할라 했던 경우는 그 딱 1000번째 영상까지만 올리고 한 1년 잠수 탄 다음에 저걸 딱 하나 올리고 좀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재밌을까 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잠수는 안 탈 것 같으니까 뭐 말한 김에 내년에 저는 진짜 저거 해볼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거 저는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SNS는 인생의 낭비라는 이런 말, 저는 그거에 절대 공감할 수 없죠. 저 말도 되게 모순인 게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더 정확하게는 SNS를 하는 게 인생의 낭비라기보다 남의 SNS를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는 게 좀 더 낭비거든요. 아니, 자기 SNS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부지런한 게 있어요.
왜냐면 SNS에 사진 올려야 되거든. 그래서 은근히 바쁘다고요. 그래서 저는 인스타에 사진 올리려고 뭐 맛집을 가거나 여행 가는 거 이런 거 나쁘게 안 봐요. 오히려 인스타를 동기부여 삼아 움직이는 거니까, 행동하는 거니까. 예컨대 막 노래 같은 거 올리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유튜브에 노래 같은 거. 아, 근데 이건 좀 따로 정리해서 말해봐야겠다. 좀 정리하긴 했는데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런 의미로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요. 그냥 뭐 어제 파일 정리하는데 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요.